스텔라이브의 매니저로 활동을 했었던 애가 있는데 그게 이브인데 그 이브가 스텔라이브에서 퇴사를 했었죠. 스텔라이브에서 퇴사를 하고 지금 개인세 버튜버로 데뷔를 한다고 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다들 만날 준비 됐나요? 이러면서 치지직이랑 유튜브 링크를 걸었어요. 일단 이사라는 이름으로 데뷔를 할 예정인데 왜 이게 이브라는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헤비가 대놓고 밀어주면서 리트윗까지 찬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이브 아니냐 요런 이야기가 나왔다 이거죠. 게다가 첫 도전, 새로운 시작, 캐스터 이러더라고. 이거는 아무리 봐도 뭐 가수는 아닐 테니까 이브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인다 이거죠. 이게 마법사라는 캐스터가 아니라 말하는 캐스터를 말하는 거야. 아나운서 느낌에. 그러니까 얘는 사실상 그 이 부 때 활동했었던 그 아나운서 스타일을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얘 또 데뷔하잖아. 그러면 칸나랑 똑같이 라디오 진행, 정규방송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 게 티를 팍팍 내고 있어요. 자기가 인방녀처럼 막 떠드는 그런 방송하는 게 아니라 딱 A자 하듯이 라디오 방송에 엠씨 보고 진행자 역할을 하려는 거야. 그래가지고 많은 버튜버들 불러와가지고 어, 인터뷰도 하고 이제 헤비랑 같이 칸나랑 같이 라디오 했던 것처럼 똑같이 헤비랑 붙어가지고 라디오 방송 진행할 거다라는 거죠. 음, 사연 읽고 공감하고, 그쵸?